선교 총연합회와 함께 하고 싶었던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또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또 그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약속을 받은 후에 하나님께서 거하시겠다는 회막을 만드는 것들을 모세가 받았습니다. 근데 받은 모세는 거기에 대한 것을 반드시 받지만 그 비전에 함께하는 사람들은 보지는 못했었습니다. 근데 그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을 찾아내고 그들과 함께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 세대 가운데 이 세종 그리고 대전 총연합회의 모습이 그와 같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는 이유는요, 어떠한 모습을 봐서 감정적으로 요동해서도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이 회막기구를 만들게 하는 그 모습 통해서 그 공교한 손을 가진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거하실 거라는 기대가 있었어요. 한국 땅을 보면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기대를 가지고 세웠습니다. 첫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서도 그 기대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청년들 가운데 그 기대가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되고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서도 과연 될까라는 의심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년교회에서 우리 이제 청년교회도 오픈을 해서 지금 박인환 목사님이 진행하고 있고 청년들 전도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주변에 있는 외국인 전도를 먼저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들 대상으로 하는 이유가 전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에서 뺄 수 없는 게 영어 교육입니다. 10년 전에 했던 저희 영어 교육이 10년 후에 많이 수준이 달라졌다는 걸 느껴요. 처음에 서울대학교에서는 평균 점수, 토익 점수 990점 만점입니다. 서울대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500점대의 점수였어요. 평균이 서울대 학생의 토익 점수가. 그런데 10년이 지난 지금의 토익 점수가 약 120점 정도 올라가지고 680점 정도가 되었습니다. 120점 올랐으니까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 정도 수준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엄마들의 치맛바람, 학원가가 난리가 났었죠. 영어 교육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변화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학습적인 부분에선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변화는 치맛바람이 어디에 사라졌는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잠깐 PPT를 보시면요. 인투젠에서 저희가 인투젠이라 말하는 이유는 into, 어디 안으로 들어가다, gen, 그래서 generation이라는 뜻이거든요. Into generation에서 저희가 들어가서 하고자 하는 사역이 뭐냐면 리뉴젠이라고 해서 부흥을 모르는 세대예요. 여기 계신 어른들은 얼마 전에 10월 27일에도 또 갔다 오셨죠? 거기서 그 부흥에 뜨거웠던 어떤 열정에 예전에 우리가 여의도에서 모였던 그때가 약간 떠오르는 것 같아.
라는 그런 느낌이 10만 선교사를 파송했던 그때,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1시간이나 걸어가야 했던 그때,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그 아쉬움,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한번 역사할 거라는 기대가 아마 그 자리에서 느끼고 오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는 그 세대의 부흥을 듣기만 했던 자들이 있어요. 보질 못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세대 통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를 통해서 들었던 그 여의도의 부흥의 역사에 그냥 어떤 물결이 출렁이는 것도 보지 못했어요. 그들은 그런 얘기만 듣고 있었을지 모르는데 그 삶을 통해서 부모님의 삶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어느 정도 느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먼저 청년 세대에 전에 있는 리뉴젠 세대라고 해서 청소년 세대 가운데 부흥의 정의가 어떻게 되는지 내렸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계속 나눴고요. 여기 있는 청년들이 있지만 청소년 세대도 여전히 있거든요. 왜냐면 이들이 과연 성장해서 뭐가 될까? 교육해서 한 저희가 18년 정도 교육을 했더니 이들이 대학교 가가지고 뭐가 되나 봤어요. 그들은 신앙적으로 좀 성장한 친구들은요, 신학교 가고 그 무리를 이루어서 살아내지만 다 떨어져 나가요. 세상에서 있는 먹지 말아야 될 것과 마시지 말아야 될 것, 보지 말아야 될 것에 그냥 마음을 빼앗겨서 거기에 하나님께 드려야 될 자신을 세상에 드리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전수제, 쉽게 말하면 어른 세대가 돼서 기성세가 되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세대로 그냥 먹고 사는 것에 집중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청소년 때 정의했던 부흥, 하나님의 임재를 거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람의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내가 있는 선당의 그 임재를 갈망하는 세대들, 부흥을 보지 못했지만 부흥을 갈망하는 세대들 리뉴젠. 그래서 그 정의를 들고 이제는 청년 세대가 부흥의 깃발을 들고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나이부터 교육받고 이제 성인 나이 자신의 삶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고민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할 것을 보니까 청년들이 없어진 게 아니라 캠퍼스에 여전히 청년들이 있고요. 군대에 청년들이 있고 직장에 청년들이 있고 결혼에 청년들이 있어요. 결혼을 앞둔 청년들. 그런데 이 청년들이 어떻게 사라졌냐면 하나님의 갈망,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는 그 갈망이 사라진 청년들이 여전히 수두룩해요. 여기 충대 앞에도 그렇죠. 그리고 여기 카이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대는 말할 것도 없고요. 직장에서 우리가 있는 결혼을 앞둔 자들도 자신의 목적과 영리를 위해서 결혼하는 친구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제 그 부흥의 깃발을 잡고 뛰어들 세대가 우리 인투젠입니다. 그래서 각 우리 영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할 세샘 사역이라고 하는데 이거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건데, spiritual 공동체의 약자, 그리고 academical 공동체, 즉 교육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학원을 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교육 통해서 사람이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리고 economical 공동체, 경제를 통해서 우리가 연대, 연맹, 연합해야 된다는 것을 저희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샘사역은요, spiritual, academical, marketplace에서 각 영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위해서 하나하나 해가고 있어요. 쟤네들이 뭘 할까 생각하지만 쟤네들도 여러분과 같은 능력을 가진 자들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지금 너무 어려 보이고 아무것도 못하는 코찔찔이 그 오줌 싸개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들이 언젠가는 그 일을 위해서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요, 캠퍼스의 복음화, 그리고 군대, 꿈꾸는 청년 세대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전국의 가정을 만들기 프로젝트를 결혼 생활 가운데, 그리고 결혼 앞둔 정년기, 그리고 직장 각 영역마다 부흥의 깃발을 세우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길 소망합니다. 이걸 세우려고 하니까 오늘 출애굽기 31장 말씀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모세는 말씀을 받았어요. 하지만 그 리더가 받은 말씀이 모세 혼자서 세울 수가 없어요. 그 많은 기구들과 하나님의 거할 수 있는 그런 처소가 세워지는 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보니까 출애굽기 1장 31장 1절 말씀을 여러분이 아마 그 나눠드린 순서지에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출애굽기 31장 1절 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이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으로 들어요. 그리고 특이한 건 뭐냐면, 저는 재주가 있는 사람들 모셨는지 알았더니 그렇지 않고요. 재주가 있는 사람을 모신 게 아니라 4절에 보니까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성경 어디에도 재주 있는 자들을 모집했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자가 나오냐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했대요. 즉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그들이 능력 있는 자가 됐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부르심 받은 자들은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될까요? 오늘 하나님의 군대의 자세를 여러분 설명하는데, 인투젠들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라고 저희 칭하는 우리 이 선교의 연합들이 뭘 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부르셨기에 믿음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묻는 적극성이 있어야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으로 하나님 내가 하는 일에 오세요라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주체가 바뀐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그래서 그 정교한 일을 연구하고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했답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들었냐면 믿음으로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모일 수 있었던 건, 10월 27일에 모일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일하실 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 반응한 자들이 모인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나 리더에 계신 분들이, 우리 수장들이 모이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 기대되기 때문이고 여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기 때문인 줄 우리는 확신합니다. 연합했을 때 그 일들이 일어나요. 한 예로 인토학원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국에서 학생들이 와요. 전국에서 학생들이 오는 이유는요, 전국에 있는 흩어진 공동체에서 보내기 시작해요. 그걸 쓰니까 유대인 공동체가 연합할 수 있고 지금 경제 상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반세기라는 단어가 있죠. 그렇죠? 그때 당시에 로마의 통치 가운데 있어서 로마의 돈을 내야 돼요. 가이사가 새겨진 돈으로 제물도 드려야 됐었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반세겔을 그들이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어서 그 반세겔을 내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아닌 우상이 새겨진 그게 아니라, 왜냐하면 가이사는 그때 당시 제우스의 아들이라고 여겨졌거든요. 그렇게 그것을 드릴 수 없어서 반세겔을 만듭니다. 그 반세겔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으로 되었어요. 이것처럼 그걸 기억하고 유대인 공동체에서 그것을 사용하기 시작하고 통화의 가치를 갖게 되면서 그 안에 경제적으로 우위에 차지했고요. 쉽게 말하면 여기 대전 상품권이 팔리죠. 그 상품권이 팔리면 대전의 경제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그 상품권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온 돈은 다 그들의 종잣돈이 되고, 종잣돈을 넘어서 선교헌금이 되고, 선교헌금을 넘어서 각 영역으로 퍼져갈 하나님의 물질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보면 사역할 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사역 자원이 필요합니다. 근데 사역 자원 전에 인적 자원이 필요해요. 그 인적 자원들이 그냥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헌금하고 하는데 그 안에는 물적 자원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가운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그 유대인 공동체가 그렇게 했듯이 우리 인투젠도 그 일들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보면요. 저희 캠퍼스 가운데 이렇게 사역을 하기 원합니다. 저희가 인투학원을 먼저 열었어요. 그리고 이제 인투카페 여시고 같이 예배에 오신 분들도 있어요. 저희가 청년 한달사역 전국 캠퍼스 연합 캠프를 계속 열고 있고요. 청년 창업이 온오프라인으로 취업준비학교가 열립니다. 저희 드디어 IT, IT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IT 회사가 세워졌습니다. IM 선교에. 그래서 수주를 받고 지금도 일을 하고 있고 후원도 받았어요. 예, 후원이 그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후원이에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억대 후원을 받은 건 처음인데 그 연합해서 회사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 저희만 아니라 많은 세상에 있지만 그리스도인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청년들이 살아나는 것을 그렇게 보기 원해요. 그리고 청년 기업뿐만 아니라 기독교 기업이 살아나기 원해요. 저 아직까지 생각나는데 이랜드의 사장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 보고 되게 감동 먹었었거든요. 저 이랜드에서 나오는 일부의 돈을 선교헌금으로 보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지금은요 단 1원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노조 때문에 보낼 수가 없습니다. 기도실이 있고 그렇게 기도하지만 노조, 우리가 일한 돈을 왜 아무 상관없는 그곳에 넣으려고 합니다. 당신의 생각이고 당신의 가치관이지 우리의 가치관과 멀지 않습니까? 그래서 헌금을 못하고 있어요. 사장님 자체로는 헌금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회사 자체에서 크리스천 기업이지만 생각하지 못해요. 그런데 그것을 좀 더 확장해서 깨어나길 원해서 저희는 이 인투젠 가운데 이 캠퍼스를 만들려는데 드림센터를 만들고자 해요. 이 드림센터를 만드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청년들이 가는 곳을 한정해 놓는 거예요.
여기서 훈련받고 먹고 자고 가정까지 이뤄서 하는 거예요. 옆에 살짝 보이죠? 1층에는 뭐가 있냐면 그 세상에서 말하는 아주 소위 잘 나가는 기업들, 스타벅스, 그죠? 그리고 쿠쿠, 이렇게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는 단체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 2층에는 학원과 교육할 수 있는, 그리고 국제학교 이렇게 넣고, 그 뒤에 위에는요 예배당도 있고요, 남자들 공동체도 있고요, 한 층 전체가 그래요. 그리고 여자들 공동체, 그리고 가정 공동체들이 있어서 교육을 받게 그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게 건물 하나로 지어지는 게 아니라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궁동 자체가 드림센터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 마을이 되는 개념으로 청년들이 어딜 가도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을 통해서 경제 공동체 그리고 마켓플레이스에서 그 영역을 지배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군대에서도 마찬가지 그 일이 일어납니다. 군대에서 가면 입대 전후에 훈련을 받습니다. 훈련을 받고 그 훈련받은 자들이 군대로 파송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에서도 훈련받고 군대에서도 이제 마켓플레이스로 파송받는 거예요. 그렇게 이 선순환이 일어나면 결혼까지 이어집니다. 결혼해서 결혼을 예비하고 그리고 신혼학교를 가지고 부모 예비학교를 갖는 과정들이 만들어서 지금 진행되어지고 있어요. 1년은 신혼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2년 때부터는 저희 선교에서는 4명 이상씩 낳아야 된다는 주장이에요. 죽어라 낳아야 됩니다. 네, 정말 죽어라 낳아야 됩니다. 그랬을 때 저희가 전수제로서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전수제로 가기 전에 이 친구들이 다른 게 아니라 각 도시마다 이 거점대학을 통해서 지금 충대에 세워지고요, 광주에 세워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내년 4월 달에 청주에 있는 청주 앞에, 청주대학교 앞에 또 세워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9월 달에 저 오늘 기도했던 제인 선교사님이 내년 9월 달에 진주에 내려가가지고 진주 경상대학교에서 대학교 앞에 인투학원을 세워서 청년 예수 마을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이유는요, 그곳이 하나님이 거할 처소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세는 첫 번째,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그 믿음이 사라지지 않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연구하는 거예요. 뭘 연구하냐? 하나님이 거하실 곳이래요. 어떻게 하면 이곳에 사람들이 오게 될지, 어떻게 하면 이 사역들이 펼쳐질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너무 허무맹랑해 보신데, 여러분 그 비밀은요, 하나님이 그런 꿈 주셨어요. 허무맹랑하다 말하면 하나님께 얘기하셔야 돼요. 저희 아니라. <laughs> 그죠? 하나님이 그 꿈을 주게 하셨고 이루게 하셨습니다. 단지 그것에 동참된 자들이 정교한 손을 위해서 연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혼자서 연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각각의 지파들에서 그 마음에 동참된 자들을 모집합니다. 이곳이 그런 자리인 줄 저희는 확신합니다. 그 마음에 동참되신 분들이, 동참된 영들이 계속적으로 모여요. 죄송한 것은 저희 청년들이 계속 매주 오면 좋겠지만 매주 시험을 봅니다. 이 청년들이 오늘도 이제 시험을 봐요. 그래서 요 특별한 기회, 원래 마이크 선교사님 오시는데 어디 가셨을까요? 네, 시국에 가셨어요.
예, 차이나에 가셔가지고 아주 지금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laughs> 만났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교인이 몇 명입니까? 그러니까 교인을 물어보지 말고 교회를 물어보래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했더니 본인이 담당한 교회가 25,000개예요. 25,000개의 리더들, 수장들. 근데 그 청년들, 그 교회에 있는 영혼들이 너무 놀랐어요. 중국에 교회가 하나도 없는 줄 알았던데 몇 개 교회 세워진 걸 갔는데 25,000개의 교회의 수장들을 만나고 그분들과 회의하고 미팅하면서 중국 땅 가운데 아주 모르게 계속적으로 일들을 해왔죠. 10여 년 전부터 그 일을 해왔는데 뚫히지 않은 것 같았는데 이미 거기에 뚫혀서 모였던 분들을 통해서 그 일들이 일어난 걸 보게 돼요. 똑같은 것들이 생기게 될 거예요. 숨겨져 있지만 under church라고 해서 우리가 가정교회라고 말하고 우리 그 교회 공동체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보이고 그리고 그 정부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더 숨어 들어가서 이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찾아낼 수도 없게 그 일들이 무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일들을 하게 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거할 곳을 만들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계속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것들이 일들이 일어나요. 이 송출을 통하여서 또 있는 북한 사역을 넘어서 각각에 있는 전체의 사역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작은 IM이에요. 하는 게 별로 없고 와보신 분은 알겠지만 뭐 별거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하나님이 세워가시고 거기에 동참되기로 갈망합니다. 그리고 갈망하는 가운데 연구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구하기를 멈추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연합, 연대, 연맹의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위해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도심 속 예수마을을 통해서 다른 것이 아니라 저희는 뭘 원하냐면 선순환이 일어나기를 원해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업체들, 그 직장들이 계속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전인생의 전방향으로 교육을 시키고 교육시켜서 그래서 훈련받은 자들이 먹고 마시는 거 걱정하지 않고 선교에 헌신할 수 있는 것. 저희가 학원을 만드는 목표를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가 학원과 그 외에 하는데 월에 1,000만 원 정도가 남는 것 같아요. 보니까 월에. 근데 그 1,000만 원이 학원이 4개가 되면 4천만 원이 모이죠. 4천만 원이 1년 동안 모이면 4억이 좀 넘는 비용이 되더라고요. 돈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디에 쓸지 저희는 결정을 했어요. 어디에 쓰냐면 사역을 위해서 열방 선교와 한국 선교와 선교 한국에 쓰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교육하고 계속 세워가고 미국의 그리고 필리핀 땅 가운데 말레이시아 땅 가운데 그것을 통해서 제3국에 있는 사람들을 모으는 거예요. 미국 땅 가운데 세우니까 너무 좋아요. 북한 사람을 미국에서 만나고 있어요.
거기서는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북한 가는 건 문제예요. <laughs> 제가 북한 가는 건 문제입니다. 그런데 북한 사람을 미국에서 만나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국에서 복음 전하는 건 문제예요. 하지만 중국 사람이 한국 땅 와서 그리고 미국에 와서 저희를 통해 복음을 듣는 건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이게 필요해요. 그래서 거기에 센터를 만들어서 그분들을 초청할 수 있는 곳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훈련받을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저쪽 양평에 가시면 새터민들 그리고 북한에서 탈북하신 분들이 함께 하고 있죠. 근데 그것을 넘어서 제천에도 있고 여러 공동체가 있는데 그분들이 교육받을 수 있고 다른 문화 가운데 적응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힘입어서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기 원해요. 그런 문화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사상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함께 와서 하나님의 가치관과 관점으로 세울 수 있는 세대, 그것을 통해서 지금 세워진 곳이 인투어학원이 세워졌고 인투카페가 세워졌습니다. 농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관광 쪽으로 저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랑, 의료, 요식업, 문화공연, 건축, 인테리어, 부동산, 의료, 무역. 요번에 광주에 인투학원을 세우면서 세워졌습니다. 인테리어 업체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맨 땅에 헤딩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성전이 세워지는 것처럼. 근데 이 성전이 세워졌던 건 놀랍게도 어디서, 성막이 세워진 건 어디서 세워진지 아시죠? 광야에서 세워졌습니다. 성막이 세워질 것 같지 않은, 어떤 성막을 세울 만한 재료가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근데 하나님 이미 재료를 준비하셨고 이미 그 자리를 부르셨고 이미 그 자리를 통해서 일하고 계셔서 그들이 지혜를 가지고 와, 여기에 하나님 임하신대 라고 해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곳에 하나님 그렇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청년들을 통해서 인투젠들 세대 가운데, 청년 세대들 가운데 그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법을 통하여서 회복시키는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음을 저희는 확신합니다. 여기서 멈춰주지 않고 저희는 지속해서 새샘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하고, 저는 이제 경수가 끊어졌을지 모르지만 종의 사역은 끝났어요. 묶임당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횡의 사역이 남아있어요. 옆에 있는 청년들과 그리고 여기 있는 청년들이 그런 종의 사역을 할 수 있게 헌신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단체들, 그리고 이 세종과 대전을 연합하는 우리 대선총연 총연합회들이 그 사역을 여전히 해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저희가 그 뒤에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여전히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마이크 전도사님이 어디 갔을 때 저희가 잠깐 빼꼼히 내비칠지 모르지만 가까운 곳에 또 여러분과 함께 그 기도의 자리에서 동참하고 있음을 잊지 않으시고, 또 이렇게 멋지신 분들이 하나님 그 일들을 위해서 세워가는 그 공동체가 견고히 이미 서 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군사로 우리를 부르셨고 그 군사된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모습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각 기관으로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함께이고 하나 된 우리들 가운데 이제는 그 자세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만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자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특권으로, 하나님의 강권으로 우리가 세워졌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그 삶을 하나님께 드린 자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 자들이 아니라 적극적인 사역에 동참되어서 어떻게 하면 그것들이 연구되어져서 하나님의 거하기에 합당한 처수될 수 있는지 보석과 각종 기구를 하나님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조아림과 무릎이 그리고 그런 지혜가 성령 아버지 하나님으로 온다는 것을 깨달아라. 하나님의 사도가 되었던 모든 자들을 통해서 성경에 쓰여진 그대로 오늘 이 땅 가운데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대선 중요 가운데 그런 공교한 손을 가진 자들, 하나님의 지혜를 힘입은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에 속한 우리 IM 공동체의 인투젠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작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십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대전 세종 총연합회에 있는 모든 선교단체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지혜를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그 마음을 부어주시고 그 열정을 부어주셔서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죽어가는 청년 세대들과 기성세대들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까지 이 목숨 하나 아깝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그 성막이 그래서 성전까지 이어졌던 것처럼 그 공고한 손과 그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들이 다음 세대들에게 전수되어져서 그들의 믿음이 또 믿음이 거듭되어지는 여정 가운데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했던 자들처럼 이곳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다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를 살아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군사가 여전히 살아있다고 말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흥의 때가 왔다고 말하는 하나님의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대전 세종 땅에 부흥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그 부흥을 마음껏 선포할 뿐만 아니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왕 되셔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왕 되신 아버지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